안녕하세요. 이순신 포럼의 이부경입니다. 오늘은 조선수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선조실록 1592년 11월 5일 비변사에서 건의하였다. 요즘 시험해보니 왜적을 방비하는 데는 물에서 싸우는 것이 제일입니다. 전선을 많이 만들어 변란에 대비하는 것이 적합하고 유익합니다. 경상 좌우도, 전라 좌우도, 충청도 수영에 공문을 띄워 원래 정해진 수량의 전선 외에 더 많이 건조하게 하고 철항과 총통도 많이 갖추어 놓고 대기하도록 공문을 띄워야겠습니다. 또한 강화에 머물러 있는 군사가 하루아침에 나오면 피난하는 백성들이 의지하여 배를 댈 데가 없을 것 같으니 뜻밖의 변고를 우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순찰사 권징으로 하여금 수사 이빈에게 명령을 전하여 수군을 거느리고 길목을 지켜 차단하면서 변란에 대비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임금이 그 의견에 따랐다. 이것은 박기봉 편역 충무공 이순신 전서에서 발췌했습니다. 갑자기 쳐들어온 왜적들 앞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왕자들도 포로로 잡혀가고 명나라에서는 구원군을 보내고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되었는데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보니 조선수군 밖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조선수군은 이순신 장군이라는 걸출한 리더를 중심으로 최첨단 무기를 개발하고 운영하여 해전에서만큼은 백전백승이었으니까요. 일본의 안택선이나 세기분해는 조선의 거북선과 전투함인 판옥선에 처음부터 상대가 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임진왜란 때 해전에서 무참히도 깨졌습니다. 이순신 장군과의 싸움에서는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습니다. 한산대첩이 끝난 후 앞으로 해전은 없다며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해전 금지 명령까지 공문으로 내려보냈습니다. 그러던 일본이 근세에 와서 대일본 제국 해군을 창설하면서 비약할 만한 발전을 거듭하더니 제2차 세계대전까지 일으키는 오만함을 보이고 결국 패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해상자위대의 해군력은 세계 제4위입니다. 우리는 구축함이 9척인데 비해 일본은 37척이고 이지스함도 우리는 3척인데 일본은 8척이라고 합니다.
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이 해군력을 증강시키고 바다를 잘 지켜야 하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해군의 주요 전략 자산은 온통 방산 비리와 연루되어 앞으로 나아갈 길이 요원한 것처럼 보입니다. 대잠수함 전투 능력을 보더라도 공군과 협력하여 합동 교전 팀워크를 발휘해야 하는데 우리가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최신의 구축함의 소프트웨어까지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국가안보의 의식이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역사에서 배우는 지혜를 국가안보 시스템에서도 찾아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국제 정세의 재편과 글로벌 경제 전쟁에서의 생존 전략은 해양 대국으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우리에게 주는 힘있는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